가지는 중국에서 들어와 신라시대 때부터 재배하였고 보라색의 대표 식재료죠. 안토시아닌 색소를 가진 가지. 오늘은 가지를 이용해서 가지 새우튀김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지는 선명한 보라색을 띠면서 윤기가 흐르는 것이 좋다. 또 모양이 구부러지지 않고 바르게 생긴 것이 맛있는 가지다. 가지 새우튀김에 들어갈 가지는 깨끗이 씻어 꼭지를 제거한 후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어슷하고 크게 썰어주는데, 적당히 두께감이 있어야 푹신한 튀김의 식감이 살아난다.
가지를 고르실 때는 굵기가 사에서 오 센티미터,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가 좋고요. 또한 가지가 시들면은 먹기가 곤란하고 맛이 없으니까 시들지 않은 가지 꼭 고르세요.
튀김의 풍미와 향을 더해줄 대파와 청고추, 홍고추는 잘게 다져 준비한다. 가지튀김의 또 다른 주연인 새우도 깨끗이 손질한 후 다져주는데 곱게 다질수록 보드라운 맛을 즐길 수 있다. 잘게 다진 새우에 고추와 대파를 섞은 후 소금과 설탕, 참기름과 굴소스, 후추를 넣고 골고루 양념해둔다.
가지 새우 튀김이 중국 요리의 면보샤랑 비슷합니다. 오늘은 새우를 사용했지만은 돼지고기나 소고기 갈은 거 사용해도 좋습니다.
얇게 썬 가지는 밀가루를 앞뒤로 발라 새우살이 잘 달라붙을 수 있도록 골고루 입혀준 후 양념해뒀던 다진 새우 한 큰술을 가지 위에 올려주고 샌드위치 모양으로 반대면을 포개주면 튀김 재료 준비 끝! 이제 반죽을 만들어보자. 물과 튀김가루를 같은 양으로 섞어 준비한 재료를 바삭하게 튀겨내는데 기름의 온도는 백팔십 도가 적당하다.
가지 새우 튀김에서 가지만 튀기는 게 아니라 단호박이나 아니면은 애호박 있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튀겨도 아주 좋습니다.
소리만 들어도 바삭함이 살아있는 가지 새우튀김. 접시 위에 가지런하게 올린 후 발사믹 소스를 골고루 뿌려주면 오늘의 첫 번째 가지 레시피 완성! 채즙이 살아있는 가지 새우튀김. 튀겼을 때 바로 먹어야 눅눅함이 배지 않아 더 맛이 좋은데 발사믹 소스가 없다면 초간장을 곁들여도 좋다.